안녕하세요, 모터피디 민철기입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도 기다렸던 쉐보레 카마로 에스에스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함께 자연흡기 팔 기통 매력에 빠져보시죠. 네, 카마로는 천구백육십육 년 지엠이 포드 머스탱과 대항하기 위해 내놓은 포니카 또는 사양에 따라 머슬카로 구분됩니다. 이천이 년 아쉽게 사 세대를 마지막으로 잠시 단종이 되었다가 이천구 년부터 다시 오 세대로 저희에게 돌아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시승 차량은 이천십오 년부터 판매가 시작된 제육 세대 카마로입니다. 육 세대 카마로는 캐딜락 에이티에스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알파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이 되었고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포드 머스탱과 매우 유사합니다. 네, 퍼포먼스 차량인 만큼 측면 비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카마로 옆에서 보면 long nose short deck의 전형적인 스포츠 쿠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벨트라인이 높고 roof가 낮아서 시인성이 걱정되긴 하지만 디자인은 날렵합니다. 약간 뒤에서 보면 fastback profile이 두툼한 rear fender와 만나 역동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앞에 이사오에 사십, 뒤에는 이칠오에 삼십오에 이십 인치가 사용되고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카마로 에스에스의 제동 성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카마로가 백 킬로미터에서 정지하는 데까지는 삼십사 점 오 미터가 소요되었습니다. 네, 엔진의 강한 파워를 잠재워 줄 수 있는 믿음직스러운 시스템이네요.
카마로 에스에스와 같은 퍼포먼스 쿠페는 모두를 위한 차량은 아닙니다. 일단 쿠페는 도어가 길기 때문에 주차장에서 내리시기 힘드실 수도 있고요. 뒷자리 좁기도 좁지만 타고 내리는 더 어려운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도 시트벨트가 손에 잘 안 닿으실 수도 있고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는 것쯤은 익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퍼포먼스를 찾으시는 분들께 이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카마로 인테리어는 육 세대에 들어와서야 제대로 완성된 것 같습니다. 이전 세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졌는데요. Steering wheel D컷으로 되어 있고 스포티한 계기판의 디자인과 시인성도 좋습니다. 중앙 팔 인치 스크린을 통해 운전자에게 다양한 정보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중앙의 컬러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운행 중에 사용하기 편리했고요. 오른쪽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까지 지원해 주고 있는데 꼭 필요한 컨트롤들은 이렇게 밖으로 빼두었네요. 아래에 공조 관련 컨트롤들이 버튼식으로 나열이 되는데 사이즈는 다소 작습니다. 보통 에어 벤트들은 대시보드 상단에 배치되는 경우가 많은데 공간이 없어서 그런지 이렇게 gear selector 앞에 재치있게 배치해 두었습니다. Gear selector 뒤에는 drive mode selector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전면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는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보닛 위에 hood vent는 단순 장식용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엔진룸을 식혀주는 역할과 노이즈가 들리는 현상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중앙에 쉐보레 bowtie 엠블렘과 dual port 그릴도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카마로 에스에스의 엔진룸도 살펴보겠습니다. 카마로 에스에스는 이천십사 년 콜벳 스팅레이를 통해 처음 소개가 되었던 지엠의 육천이백 씨씨 엘티원 가솔린 직분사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에는 가변식 밸브 타이밍과 실린더 deactivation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출력은 무려 사백오십삼 마력과 육십이 점 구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구동은 자동 팔 단 미션을 통해 후륜으로 보내지게 되는데요. 자, 그럼 잠시 카마로 에스에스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네, 카마로 에스에스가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는 사 점 팔 초가 소요되었습니다. 네, 정말 빠르네요. 저희가 측정했던 차량 중 가장 빠른 기록입니다.
네, 주행 나가기 전에 뒤로 돌아가서 몇 가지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에 카마로 에스에스 전용 스포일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 dual 배기 파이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국내에서도 퍼포먼스 배기 옵션이 적용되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트렁크는 기본적으로 이백오십칠 리터의 공간이 제공이 되는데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카마로 짐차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것쯤은 큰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카마로 에스에스와 함께 도로로 나가보겠습니다. 네, 카마로 에스에스를 타고 있으면 지티카보다는 스포츠카를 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sitting position이 낮아서 좋긴 한데 시야는 다소 제한적입니다. 벨트라인이 높고 C필러도 두툼하기 때문에 좋게 이야기하면 달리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시트에는 side bolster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카마로와 함께 달리기 편안합니다. 일반적으로 고성능 차량들은 퍼포먼스의 이름으로 승차감을 뺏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카마로 에스에스에는 순간적으로 댐퍼의 점도를 변경해주는 magnetic rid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승차감과 퍼포먼스 모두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투어 모드에서는 편안함을, 스포츠 모드에서는 타이트한 코너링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단 스포츠 모드로 변경하면 핸들도 굉장히 무거워지고 서스펜션도 딱딱해지기 때문에 트랙에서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엔진은 단연 이 차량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엔진의 강력한 토크와 사운드만으로도 이 차를 타는 충분한 이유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육천이백 씨씨 자연흡기 팔 기통에서 발생되는 가속감은 터보 엔진에 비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만족감을 선사해 줍니다. 이렇게 말이죠. 연비 향상을 위해 카마로 에스에스에는 실린더 deactivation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cruising 할 때에는 사 기통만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카마로 에스에스의 연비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시내 구간 약 삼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측정을 했을 때는 육 점 육 킬로미터가 나왔고, 고속도로에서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로 항속주행을 했을 때에는 십사 킬로미터 이상이 나왔습니다.
네, 카마로 기름을 많이 먹기는 먹습니다. 하지만 고속도로에서 조심스럽게 항속 주행을 하면 의외로 좋은 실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는 그렇게 천천히 운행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네, 미션은 콜벳 스팅레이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하이드라매틱 자동 팔 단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 미션 엔진과 잘 조율돼서 큰 충격 없이 신속하게 변속을 진행해 줍니다. 물론 더 빨리 변속되는 미션들도 있지만 다른 지엠 차량들과 비교하면 큰 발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동 모드는 paddle shift를 통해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사용하기도 편하고 운전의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네, 코너링 성능도 카마로 에스에스의 강점이란 생각이 듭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빠르고 정확하기도 하지만 도로의 자세한 정보를 운전자에게 제공해 주기 때문에 믿음이 가는 시스템입니다. 이번에 새로 신규로 적용된 알파 플랫폼도 코너링 성능을 향상시켜 주고 있습니다. 신규 플랫폼 적용을 통해 차체 강성도 이십팔 퍼센트 정도 높아졌고 무게도 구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되면서 민첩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브레이크는 브렘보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높은 엔진의 출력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초반 반응도 그렇게 민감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여러 번 반복적으로 사용해도 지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네, 왠지 카마로와 정숙성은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지만 이렇게 고속으로 달리고 있어도 의외로 풍절음은 잘 억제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 소음이 좀 올라오는 편이긴 한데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렇게 배기음으로 가리면 되니까요. 네, 오늘은 쉐보레 카마로 에스에스를 만나보았습니다. 카마로 에스에스는 모두를 위한 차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연흡기 팔기통의 파워와 사운드를 느끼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좋아요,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겠고요. 더 다양한 기사와 영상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마로 에스에스의 launch control 함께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주행 모드를 트랙 모드로 두시고요. 이에스씨 이 단계 두 개 다 모두 해제하신 후에 브레이크를 밟으셔야 되는데 굉장히 꽉 밟으셔야 돼요. 아니면 타이어가 끌리기 때문에 굉장히 꽉 밟은 상태에서 악셀레타를 밟으면 이렇게 알피엠이 정지되어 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이때 브레이크를 놓으시면, 준비됐어요?
예. 우와.
이렇게 launch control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카마로 에스에스는 조수석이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험하게 운전할 때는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여기 잡긴 하는데 여기 손잡이라도 하나 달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옆에 앉을 때 힘듭니다.
나는 핸들이 있어서 다행이네.
예. 여기, 아, 근데 잡을 데가 진짜 마땅히 없어요, 여기.
가볼게요.
예.
네, 엔진은 단연 이 차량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강력한 토크와 사운드만으로도 이 차를 타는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육천이백 씨씨 팔 기통 자연흡기 엔진에서 발생되는 가속감은 어느 터보 엔진보다도 즐거움을 선사... <laughs> 아깝다.
야, 훈련 크게 한다 진짜.
어, 여러분들 저 탱크 보이십니까? 탱크.
야, 지금 저희가 이 카마로 에스에스가 탱크 같다고 했는데 진짜 탱크가 지나가네.
어, 진짜 탱크. 디젤 파워 탱크. 와, 대박이다. 자, 이번엔 또 우리 할 일을 해야죠. 가보겠습니다. 아. 네, 미션은 콜벳 스팅레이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하이드라매틱 팔 톤.